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 다 같이 나요. 왜 이 눈물이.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 다 같이 나요. 여러분들이 대답하시구나. 감사합니다. 생각이 난다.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자장가 대신 작가슴을 내주면 또 뭐야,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가사가 생각이 안 난다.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. It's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네네네네 맘 불러줘. 가사를 모르겠다. 뭐라고요? 이 이어폰을 끼고 있는데도 저 잘생겼다는 소리는 쑥 들어와요. 예? 아, 잘 들립니다. 예. 아유, 저기 끝에서 얘기하시는 것도 다 들리네요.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? 그건 안 들려요. 그건 안 들려요. 잘생겼다만 들려요. 네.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? 하니까 잘생겼다고 하네요. 대학이 전부가 아닙니다, 인생에. 저도 후진대학교 우리 학교 후진이거든요. 아, 미안합니다, 총장님! 죄송합니다! 저희 학교 좋아요. 들어가기가 좀 쉬웠을 뿐이지. 네, 그런데 저도 지금 잘 살잖아요? 대학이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. 그죠, 여러분? 네. 명문대? 저희 학교 명문대예요. 제가 명문대로 만들었습니다. 에? 바램? 바램을 알아? 그 깊은 노래를 안단 말이야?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흐르는 강물이요? 흐르는 강물을 제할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네, 모르겠어요, 가사를. <laughs> 아, 운명 같은 여인. 우리 운명 같은 여인 한 적 있나? 없나요? 없어요? 아, 이 노래 정말 신나는데. 갈색 머리에, 뭐지? 갈색 머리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여인을 만난 건 행운이었어. 밤늦은 카페 달콤한 음악 속에서 사랑을 나눠 마셨다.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. 이거 아까 제가 옛날에 그 부산에서 소규모로 콘서트 했을 때 불렀던 게 영상이 갑자기 알고리즘에 올라오더라고요. 그거 봤었는데 딱 사내를 또 신청을 해주시네. 아, 두 주먹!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. 계단 말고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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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채워서 한 잔 따라. 세상살이가 그런 거지 뭣이 중헌디 뭣이 중헌디. 다 두 번이죠. 정답은 바로 사랑이더라. 또 있어요? 소나기만 뿌려주고 가네요. 소나기도 있었고. 미워요 미워요 사랑이 손 안 댈 사람 내 마음 훔쳐가 버린 그 사람이 미워요. 이 길을 걸어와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어지 내 아름답던 사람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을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네, 이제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 이제 집에 가셔야 되니까. 아니, 여러분 다 서 계셔가지고 중간중간에 집에 가고 싶은 분들이 아, 왜 안 끝나? 지금 또 문득 든 생각인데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트루먼 쇼가 아닌가. 여러분, 시급 얼마 받고 오셨어요, 지금 여기? 수상해요. 예. 이렇게 시작부터 끝까지 표정이 이렇게 좋으실 수가 있나, 이게? 한 번쯤은, 아무리 좋아도 한 번쯤은 이렇게 될 만한데, 다들 표정이, 예. 자네는 좋은 친구야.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. 다시 해볼까요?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1, 2, 3, 4. 아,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 손이 참 맵던데 내 발 깊숙이 나 그대 그리워할게. 잘 들렸습니다. 예. 뭐라고요? 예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엎드려진 것 같은데. 거기 못 보셨어요? 별로 안 갔으니까 못 보셨죠. 우주선 외에도 즐길 거리가 다양합니다. 멀리서도 잘 보이는 우리의 대형 전광판, 고퀄리티의 라이브 밴드, 그리고 저의 미모.
여러분은 그저 이 모든 걸 즐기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소리 질러! 자기는 할 거 다 해놓고 나만 하지 마. 어? 앞으로 10년 안 된다고요? 조용히 하세요! 더 안 돼요? 네. 제 맘이에요. 알아서 할게요, 제가. 알겠습니다. 네. 밖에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합니다, 여러분. 목 끝까지 외투 단단히 여미시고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숨이 너무 차. 비록 오늘 공연은 끝났지만 우리가 함께한 오늘의 이 기억이 남은 2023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힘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. 오늘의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무리 겨울이라고 춥고 이래도 집에만 또 너무 계시면 안 돼요. 여러분들 가끔씩은 낙원 내책 하셔야 됩니다. 네. 나의 건강은
내가 챙긴다.
여러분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커넥! 사랑합니다!